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도 우리 맘대로 살면서 성령님을 멸시하면서도 기도의 응답은 기다렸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나 자신은 누구에게 홀대받으면 참을 수 없어 하면서 정작 우리 하나님은 교회에서 가장 무시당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예배를 통해 우리 각자의 믿음을 진단함으로 다시 회개하고 결단하는 오늘의 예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하지 아니하고 불평했던 순간들, 주위를 돌아보지 않고 핑계만 찾던 순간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손님처럼 드나들었던 시간들 회개합니다. 우리 교회가 사람의 교회가 아닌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가를 보여주는 몸소 실천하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늘 성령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라 안팎의 정치, 경제, 어느 한 곳도 평안한 곳이 없고 서로 탓하고 지적하기 바쁜 일상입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주어진 상황에 감사하며 더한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오기 전에 말씀만이 우리를 세울 수 있음을 믿으며 그 말씀의 부딪힘 속에 우리의 믿음이 조금씩이라도 자라가길 기도합니다. 매 순간 근심에 눌릴 때마다 내니 두려워 말라는 말씀 붙잡고 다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길 기도합니다. 목사님의 성도를 위한 기도에 기도와 사랑의 수고를 기억하시는 주님, 오직 말씀으로 선한 목자 되게 하시고 받아먹는 성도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엎어주시, 갈아엎어주시길 기도합니다. 원로 목사님 가정의 평안과 특별히 육체의 건강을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보이지 않는 크고 작은 손길들 기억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예배드리러 오는 주일 아침이 우리 모두 기쁜 기다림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스쿠터를 이용하시는 우리 식구들 추워지는 계절에 안전하게 건강하게 출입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세요. 내 안에 있는 가나안 족속을 이길 힘을 매일 아침 말씀 묵상을 통해 공급받고 날마다 나를 죽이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경험들이 쌓여져 주님과 친밀함이 넘쳐나는 예배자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각 가정의 가장들의 수고를 아시는 주님, 날마다 새 힘 주시고 또한 부모들은 자녀를 사랑이란 이름으로 노엽게 하지 않고 믿음으로 가장의 본을 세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만남의 복을 더해 주시고 세상에 먹음직도 보암직도 한 유혹에서 지켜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러 왔지만 타박하지 않으시고 보듬으시는 주님의 사랑을 오늘도 의지합니다. 주님 손 놓지 않고 한 발 한 발 따라 걸어갑니다. 오직 주님의 이름께만 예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예배를 주장하여 주실 줄 믿으며 미리 감사드리며 십자가의 보혈로 나타내 주신 사랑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